자, 여러분들 오늘은 부천의 중동에 있는 육회 반한 연어라고 하는데요. 이게 무한리필입니다. 이거 일 미터 무한리필. 여기 보이시나요? 육회 연어, 참치, 육사시미, 간장새우, 새우튀김, 양념게장, 문어회, 초회, 타코와사비, 초밥, 주먹밥, 김치전, 샐러드 해갖고 이만 구천구백 원. 그리고 여기는 일 인이 오면 안 되고 이 인 이상 오셔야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저는 이 인 가격을 내고 왔어요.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육회부터 한번 조지겠습니다. 크, 이거를 딱 해서, 야, 계란 노른자 터지기네. 그래서 음, 냉동 육회가 아니고 냉장 육회인데 그 뭐라 해야 되는가, 진짜 고소하다. 죽인다. 그리고 이거는 연어회. 연어회. 와, 죽인데. 여기 왜 사람이 많은지 알겠어요. 밤에 되면 가득 차서 오질 못했거든요, 저도. 음. 음. 여기 중동에 있는 김천재의 육회 반한 연어요. 육회랑 연어랑 여러 가지 파네요. 여기 한번 진짜 오고 싶어서 사장님한테 진짜, 어, 사정사정했습니다. 그리고 재래김까지 있네. 여기 얼마 전에는 사람이 진짜 많아서 못 들어왔거든요. 김치전까지. 음. 음. 여기는 딱새우 있네요. 딱새우. 음. 와. 밥도둑이네, 밥도둑. 문어숙회. 와, 퀄리티가 죽인다, 그냥 여기는. 음. 와, 게장까지 있네요, 여러분들. 간장게장. 여기는 뭔가 된장 소스 베이스인 것 같아요, 약간 느낌이.
음. 근데 고추장 맛 나고 매콤하게 죽이네. 아, 이건 뭐지 또? 먹을 게 너무 많다. 음. 와, 오징어인가 뭔가 얘가 아까 메뉴 중에 있는 것 같은데 코가 뻥 뚫리면서 겁나 맛있네. 이렇게 해서 마요네즈에 음. 연어 초밥도 있네요. 연어 초밥에 육회초밥. 샐러드까요. 여기서 잠깐 사장님한테 하나 궁금한 게 있습니다. 한 판씩 이게 되는지 아니면 조금씩 리필도 되는지 한번 여쭤볼게요. 사장님, 혹시 이거 하나씩 또 리필이 따로따로 되나요? 아니면 한 판씩으로 이렇게 리필해야 되나요? 계속? 아, 하나하나씩 또 메뉴 리필 돼요? 어, 예, 감사합니다. 먹고 싶은 메뉴가 떨어지면 리필이 된대요. 자, 와, 근데 진짜 맛있다. 그냥 시중에서 사 먹는 거랑 맛이 더 퀄리티가 여기가 조, 좋은 것 같아요. 내가 볼 때 그냥 무한 리필인데 여러 가지 메뉴로 이렇게 해서 음, 하나도 맛없는 게 없어요. 다 맛있어. 저녁쯤에 되면은 술 드시고 이런 분들이 많아서 자리가 없습니다. 저는 이거 한 판 먹으면 배가 다 찰 것 같습니다. 다 먹으면 여러분들. 음, 양 많다. 양이 은근 많아요.
음, 행복합니다. 근데 연어가 좀 안 좋아하는데 여기는 맛있네. 자, 넣고 세 개 넣고 딱 넣어서 한 입 하이소. 여기에 무채 넣고. 음. 와, 이거는 근데 술이랑 먹어야 딱이겠다. 더. 그냥 먹어도 맛나는데 맥주나 소주 먹으면 와, 기똥 찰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조금씩 안주도 여러분들 근데 안주로 먹으면 여러 개가 섞여서 더 좋을 것 같아요. 드시고 싶은 거 드시면서. 음. 와, 나 무한리필 중에 여러분들 제가 수많은 무한리필을 가봤잖아요. 근데 여기는 일반 퀄리티 이상이네요. 어, 진짜. 음? 뒷광고냐고요? 생각을 해보세요. 저, 저처럼 학고 유튜버 비제이한테 누가 뒷광고를 맡기냐? 혼날래? 아, 저 맞아. 사실은 여러분들 저 어떤 분이 쪽지 왔어요. 삼용씨 아프리카랑 유튜브에 올리는데 백만 원 준대 광고가. 근데 안 받았어. 안 받았어, 안 받았어. 왜냐면 나는 받을 레벨이 아직 아니라고 생각해. 어. 음. 여기에 여러분들 근데 이거에 마지막에 이걸 놓고, 와, 겁나 맛있겠다.
벌써 배부른 거 실합니까, 여러분들? 육회 한 번만 리필 받을게요. 육회만 리필 받으면 될 것 같아요. 상님, 육회 한 번만 리필 좀 부탁드릴게요. 육사시미. 어, 계속 줘. 이거는 이렇게 말하면 주신대요, 여러분들. 부족한 거야. 육회를 시켰는데 이 정도나 줘. 와, 대박이다, 육회도. 그리고 계란도. 상이 계란도 계속 무한 리필을 주시는 건가, 이것도? 와, 계란까지 이거 주십니다. 금란. 메인보드가 고장났대요. 몰라요. 메인보드 B가 고장났다는데. 비벼서. 이십이만 원. 범프 형님. 몰라, 연락이 안 오네. 어제 만나자고 해서 나 기다리고 있었는데 몰라? 와, 와, 죽인다. 양 많다. 음. 음.
여러분들, 이 한 판에 육회 하나 리필하니까 배가 진짜 너무 꽉 차네요, 여러분들. 양이 어마어마하고 맛이 보통 식당 이상입니다, 여러분들. 와, 배 진짜 여러 가지 음식을 이렇게 섭하니까 좋긴 하네요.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